투턱곰 레이어드링 CF 제작하기. 투턱곰 신상품의 레이어드링을 홍보하기 위한 CF를 제작하라. 근데 레트로 감수성 미친 듯이 담으라는데?
이게 대본인 것 같은데 일단 셔누는 천국의 계단 속에 있는 송주 오빠랑 브로맨스 중인 풀하우스 정지훈.
야, 한지은!
일단 말이 안 되고요. 네.
난 천국의 계단에서 송주 오빠가 돌아오는 거야!
사랑은
가끔은 권성 빙의된 미안하다 사랑하다 소지섭. 그러니까 잠뽕?
네. 서로 하고 싶은 말만 지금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의. 네.
약간 막 CF구나.
네.
오케이.
오케이.
자신 있어요?
아, 뭐 이거는 my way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가면 되죠.
오케이.
가볼까요?
갑시다.
오케이. 일로 갈까요? 일로 가죠, 그럼.
야, 한지은! 너 뭐해? 당장 나와.
나랑 밥 먹을래? 나랑 사귈래?
그러면은
형 해서 따라와. 그러면 이거 하고 딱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아랫입술 물어줘.
어? 야, 한지은! 너 뭐해? 당장 나와. 당장 나와.
나랑 사귈래? 밥 먹을래? 아니면 죽을래?
야, 한지은! 너 뭐해? 당장 나와.
밥 먹을래? 나랑 사귈래? 이 반지 줄 테니까 옥상으로 따라와. 오케이, come on. Come on이요? 바로 바로 끝났어. 반지는 돌아오는 거야! 반지는 돌아오는 거야! 반지는 돌아오는 거야! 잠깐만.
어이구, 반지 잊어버렸어? 이리 와봐. 내가 그려줄게.
으이구, 반지 잊어버렸어? 이리 와. 내가 그려줄게. 가만히 있어. 이리 와. 내가 그려줄게.
뭔 짓거리야.
으이구. 으이구. 반지 잊어버렸어? 이리 와봐. 내가 그려줄게.
손 안 돼?
에이구. Wow. Come on, yo. 야, 한지은! 너 뭐해? 당장 나와.
나랑 밥 먹을래? 나랑 사귈래? 이 반지 줄 테니까 옥상으로 따라와. 뭐야? 반지는 돌아가는 거야!
Wow. Come on, yo.